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자, 이번 영상으로 이 라임 사건의 본질을 바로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 국민의 여론을 이 추미애와 윤 총장의 싸움으로 몰고 가려는 이 언론사와 이 여권의 행태를 보면서 이를 바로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기사들을 여기저기 많이 뒤져보고 있는데 지금 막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이 라임 자산운용 로비의 핵심인 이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이 현직 검사들에게 1,000만 원어치의 술 접대를 했다라는 그 옥중 편지 내용에 관련해서 이 JTBC가 김봉현과 검사들이 왔었다라고 주장한 그 술집에는 실제로 이 김봉현 일당과 함께 금융감독원 검사역들이 왔었던 것으로 24일 확인됐습니다. 자, 법조계에서는 술집 종업원들이 검찰의 검사 그리고 금감원의 검사역 요거를 혼돈했을 가능성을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검사와 검사역은 아주 다릅니다. 검사는 검찰청의 검사고요. 이 검사역은 이 금감원이 직원들을 맡은 업무에 따라 이 검사역과 조사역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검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자, 지난 22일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국회 대검찰청 국정감사가 진행되던 시점에 이 JTBC는 저녁 뉴스에서 단독 술접대 지목 유흥업소 김봉현과 검사들이 왔었다라는 보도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 김봉현이 작년 7월 검사 술접대를 했다는 강남 룸사롱을 실제로 가보니까 이 종업원들이 김씨와 검사들이 왔었고 일행 중에 변호사도 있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방송을 한 겁니다. 자, 보도 내용이 사실이라면 이 김씨의 이 김봉현 검사 술접대 주장이 사실임을 뒷받침하는 것이고, 민주당 김남국은 JTBC 보도를 인용해서 이 국감장에서 윤 총장을 아주 세게 몰아붙였었죠. 자, 그런데 JTBC가 종업원들의 전언을 토대로 김봉현과 검사들이 왔었다라고 주장한 해당 술집은 서울 강남구 도산대로에 있는 F룸사롱이었고, 종업원들이 이 김봉현이를 곡성 오빠라고 불렀다. 4월쯤 검찰이 현장 조사를 위해 찾아왔었다. 검찰이 종업원 B씨의 휴대전화를 가져갔고 B씨는 검찰 조사를 받았다라는 JTBC 보도 내용은 실제 F 룸사롱에 대한 검찰 수사 결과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 김봉현의 검사 술접대 폭로에 대해서는 당시 서울 남부지검 형사 6부 라임 수사팀도 김씨가 검찰 조사에서 검사 접대 관련 진술을 한 적이 전혀 없다, 요렇게 일관하고 있었고, 김봉현과 당시에 술자리에 함께 있었다고 지목된 이 변호사, A 변호사, 그 부부장 검사 출신 요 변호사와 현직 검사들 모두 김 씨의 완벽한 소설이라고 반박을 하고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반박한 내용이 맞아떨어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사 말대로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검사가 해당 술집을 김봉현이와 실제 갔었는지 이 불분명한 상황에서 이 김봉현 일당이 금융감독원의 검사역, 검사하고는 틀린 거죠. 금융감독원의 검사역들과 F룸사롱에 왔었던 것은 사실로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검사가 간 게 아니라 금융감독원의 검사역과 이 김봉현 일당이 그 실제 룸사롱에 왔다 간 것은 사실로 밝혀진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인에게 아주 생소한 그런 금감원의 검사역이라는 직책을 술집 종업원들이 혼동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이런 것들이 제기가 되는 부분이고, 실제 금융계 검찰로 통하는 금감원 직원들은 맡은 업무에 따라 검사역과 조사역으로 나눠서 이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자, 쉽게 얘기하자면 저들이 주장하고 있는 이 김봉현이 옥중에서 편지로 폭로한 그 내용 중에 1,000만 원을 술 접대했고, 그 중에 자신을 변호하는 A 변호사와 이 검사가 있었고, 그중 검사 한 명이 이 수사의 책임자였다라는 그런 진술은 실제 검사가 아닌, 접대를 받은 검사가 아닌 금융감독원에서 불리는 검사역이라는 사람이 접대를 받은 것이고 검사가 아니라는 그런 말이라고 봅니다. 검찰 공소장과 법원 판결문에 따르면 김 씨는 고향 친구 김모 전 청와대 행정관과 함께 작년 8월 21일 F룸사롱에 갔었고, 금감원 에이스로 통했던 김 전 행정관은 당시 금감원 검사역, 후배 2명을 F룸사롱에 데려왔고 그중 1명으로부터 금감원의 라임자산운용 검사 계획서를 빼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룸사롱 옆방에 있던 이 김봉현에게 이 계획서를 전달을 했고 그날 술값은 김봉현이가 650만 원을 대납했다고 합니다. 자, 이는 모두 이 김 전 행정관 법원 판결문에 나온 내용이고요. 실제로 이 김 전 행정관은 김 씨로부터 5천만 원을 받고 라임 검사 계획서를 빼돌려준 혐의로 지난달 1심에서 징역 4년을 선고받았습니다. F룸사롱에서 해당 계획서를 이 김 전 행정관에게 전달한 이 금감원 검사역, 요것도 최근 금감원 내부에서 감봉 징계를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서울 남부지검 형사 6부 라임 수사팀은 지난 4월 21일 F룸사롱을 압수수색했다고 하고 수사팀 F룸사롱을 포함한 이 김씨의, 이 김봉현의 강남 일대의 단골 술집 3곳을 동시 압수수색을 했었고 나머지 2곳에서는 유의미한 자료가 나오지 않았고 압수수색을 한 결과 F룸사롱 빼고는 어떤 유의미한 자료가 나오지 않았고 이 F룸사롱에서 김씨 일당이, 그러니까 김봉현 일당이 금감원 검사역을 통해 라임 검사 계획서를 빼돌린 정황을 확보했다. 요거까지 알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3개 룸사롱을 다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 중에 나머지 2개는 유의미한 그런 자료들이 나오지 않았고 이 F 룸사롱에 대해서가 이제 나왔는데 그게 지금 일맥상통하는 게 이 검찰 측에서 주장하는 건 이 김봉현 일당이 검사가 아닌 금감원의 검사역 사람들하고 이렇게 술을 마신 거는 확인이 됐는데 이 김봉현이 옥중에서 편지를 쓴 그 내용, 그게는 검사 3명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자기를 변호한 그 변호사 A씨와 그 검사 3명 중에 1명이 요 수사의 책임자로 있었다. 뭐 이렇게 폭로를 해가지고 이 검찰이 통으로 지금 싸잡아서 욕을 먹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그 검사가 아니라 금감원의 검사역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금감원에서 그 검사역이라는 사람들이 감봉 징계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고 착각을 한 건지 아니면 알면서도, 그러니까 알면서 그런 거예요. 김봉현은. 지가 실제로 갔었으니까 알지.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생소한 이 검사와 검사역을 헛갈리게 검사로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검사를 지금 싸잡아서 욕을 먹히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검찰은 술집 마담의 B씨의 휴대전화를 압수수색을 하고 B씨를 참고인으로 불러서 조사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B씨는 그러니까 이 술집 마담이죠. 검사들이 왔었다는 진술을 전혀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고, 김 전 행정관 역시 검찰 조사 과정에서 검사들과 술을 마셨다라는 진술을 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JTBC는 취재 과정에서 B씨를 접촉하지 못했다고 밝혔으며 이 B씨 술집 마담의 휴대전화에서는 김씨가 아닌 전남 곡성 출신의 김 전 행정관이 곡성 오빠로 저장돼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까지 김봉현이 편지 내용으로 검찰의 부패를 부각시켜가지고 윤 총장과 이 검찰을 압박을 해서 그 이유로, 그 명분으로 공수처의 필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저런 정황들을 보면 실제로 검사가 술 접대를 받은 것이 아니라 금감원에서 칭하는 이 검사역 사람들이 술 접대를 받은 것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이 들통난 짓거리를 국민을 향해서 이 새치혓바닥으로 이 국민을 현혹하고 호도하는 짓거리를 하고 있었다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이 김봉현이 주장을 하는 거는 자신이 1,000만 원의 술 접대를 했고 자신을 변호한 부부장 검사 출신인 A 변호사와 검사 3명을 같이 술 접대를 했다. 근데 이 검사 3명 중에 1명이 이 수사의 총책임자였다. 이렇게 진술을 했는데 또 JTBC도 그런 식으로 방송을 했어요. 그런데 이 모든 정황들, 압수수색이라든지 앞서 이 김 전 행정관이 4년의 형을 받으면서 구속이 된 이런 정황들을 모두 봤을 때 금감원에서 또 내부 감봉 징계까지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모든 정황을 봤을 때 검사가 술 접대를 받은 게 아니라 금감원의 검사역, 요 사람들이 술 접대를 받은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철저한 수사로 이 투명한 이 수사 결과를 국민께 꼭꼭 밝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이 JTBC 정신 못 차립니다. 어떻게 해든 이 정권의 끄나풀이 돼서 엮어보려고 확실한 팩트도 아닌 걸 가지고 이렇게 방송까지 막 내보내고, 여지까지 그렇게 해왔잖아요. 팩트도 아닌 걸 막 내보내 얘네들은. 일단 터트리고 보는 거야.
이게 보니까 알고 보면 다 이렇게 맞춰보면 금감원의 검사역이라는 사람이 술접대를 받은 것이 거의 확실하잖아요. 그리고 여지까지 이 남부지검에서 주장해왔던, 일관적으로 주장해왔던 우리는 그런 사실이 없다. 그러면서 압수수색한 결과들을 조목조목 맞춰봤을 때 검사가 아니라 검사역, 금감원의 사람들. 그래서 실제로 금융감독원에서 이 검사역 사람들을 이 감봉 조치를 또 이렇게 했었고, 그래서 팩트도 아닌 걸 가지고 보도를 하고 국민들을 호도를 하고 있는 이 JTBC. 정말 결과가 나오면 밝혀지겠지만 정말 이런 식으로 언론 보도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범죄자, 중범죄자의 김봉현의 편지 한두 장을 가지고 이 한 나라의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이 검찰총장의, 한 나라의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까지 박탈시키고 이 검찰을 싸잡아갖고 이렇게 범법자로 만들려고 하는 이 지금 행태를 보고 있으면요, 이 울분이 치솟아 올라서 하루하루를 살 수가 없습니다. 이 검사분들, 검찰에 계시는 분들 보다 정확하고 투명한 수사를 통해서 이런 폐악질들을 모조리 척결해 주시고 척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